응. 우리 유준이 말 잘하네. 응? 응. 어, 말 잘하네, 아들. 응, 아이고, 일어날 거야. 응. 유준이 마음대로 안 돼. 어? 유준 마음대로 안 돼, 또? 응. 그랬네. 그랬네, 아들. 어이구. 응. 응. 어이구, 말 잘해요. 응. 응. 어. 응. 어이구, 우리 유준이. 어이구. 응. 응. 카메라가 왔네. 응? 응. 카메라 보니까 좋아. 응? 응? 응, 얘기해봐. 카메라에 대고 얘기해봐. 응? 응, 응. 어, 오늘 유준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응? 응. 오늘 날씨도 좋아요. 그죠? 응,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뒤집기 해야 일어나지요. 응. <laughs> 일어날 것 같아요. 응. 유준이 발이랑 엄마 발이랑 이만큼 차이 난다. 어? 우와, 신기하다, 그지? 어? 신기하다, 그지? 응. <laughs> 에치. <laughs> 응, 말 잘하네. 옳지. 유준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응, 사랑해요. <laughs> 유준이도 사랑해요. 응. <laughs> 바쁘다, 그자? 음, 우리 아들, 이거 봐라. 우와.